안녕하세요. 미국 주식으로 은퇴하기 미준입니다. 12월 28일 오늘의 미국 주식 뉴스를 시작합니다. 오늘은 제 와이프의 생일입니다. 그런데 제가 새벽부터 이제 녹화를 시작해야 돼서요. 아직 아이들이 일어나지 않은 시간에 둘이서만 이제 케이크에다가 촛불을 켜고 축하를 해주고 지금 녹화를 시작하고 있거든요. 제가 호텔리어로 일할 때는 제 생일도 그렇고 우리 가족의 생일도 굉장히 좀 성대했습니다. 아무래도 호텔리어들이 이제 이벤트 마련하는 거는 전문가들이잖아요. 그래서 많은 동료들의 축하를 받으면서 즐거운 생일 파티했던 것이 기억이 나는데요. 이제는 평범한 <laughs> 유튜버의 아내가 돼서 제 와이프의 생일이 조금은 졸출한 것 같아서 미안한 생각도 듭니다. 아무쪼록 즐거운 하루를 제가 좀 선물해 줬으면 합니다. 자, 그러면 12월 28일 보내드리는 오늘의 미국 주식 뉴스 바로 시작합니다. 먼저 화요일 미국 증시의 마감 시황입니다. 다우존스는 0.11% 올라가면서 마감됐고요. S&P 500이 마이너스 0.4%, 나스닥은 1.38% 추가적으로 하락을 했습니다. 따라서 저처럼 테크 중심으로 투자하시는 분들은요, 조금 지쳐가는 느낌이 들 수도 있는 시기인 것 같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12월 초에 그 모기지를 좀 상환하기 위해서 가지고 있던 주식의 한 20% 정도를 매도를 했거든요. 그래서 사실 주가가 떨어지는 게 그렇게 나쁜 것은 아닌데도 불구하고 지속적으로 베어마켓이 오래 장기화되니까요, 굉장히 좀 지쳐가는 느낌이 드는 요즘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이렇게 좀 투자자들이 지쳐가게 되면요, 그게 이제 바닥이 보인다라고 또 역설적으로 해석을 할 수도 있기 때문에 조금은 힘을 내보자라는 말씀을 여러분들께 드리고 싶습니다. 자, 다음은 성장주들의 움직임입니다. 어제 굉장히 좋지가 않았는데요. 특히 한국 분들이 가장 많이 투자하고 계신 테슬라가 좋지가 않았습니다. 11.4%나 추가적으로 하락을 하면서 현재 주가가 109달러까지 떨어졌고요. 버진 갤럭틱 10% 가까이 떨어졌습니다. 펠로톤 마이너스 8.44, 니오 마이너스 8.30, 에브셀레라가 마이너스 8.23, 코인베이스 마이너스 8%, 루시드 마이너스 7.46, 스템 마이너스 7.30, 엔비디아 마이너스 7.14, 크리스퍼 마이너스 6.99% 보여줬고요. 자, FAANG 기업들의 모습도 보시면 메가테크 기업들도 많이 좋지가 않았죠. 어제 가장 많이 빠진 종목은 테슬라였고요. 다음으로 엔비디아, 넷플릭스도 3.66% 빠졌고요. 아마존이 마이너스 2.36, 구글이 마이너스 2.09, 애플 마이너스 1.39, 메타플랫폼즈 마이너스 0.98, 마이크로소프트 0.74% 하락하면서 마감이 됐습니다. 오늘 첫 번째 소식은 테슬라 관련된 뉴스를 준비했습니다. 어제 테슬라의 주가가 11.4%나 추가적으로 폭락하면서 이제 주가가 109달러까지 떨어진 상황이거든요. 자, 최근 들어서 테슬라의 주가 하락을 주도하고 있는 미디어가 하나 있습니다. 바로 로이터 통신인데요. 어제 역시도 로이터 통신의 기사 내용 때문에 테슬라의 주가가 이렇게 큰 폭으로 하락을 했다라고 정리가 가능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로이터 통신의 기사 내용을 한번 살펴보시죠.
자, 테슬라가 여러분들 잘 알고 계신 것처럼 지금 중국의 상하이 공장에서 그들의 생산량을 감축했다라는 사실이 잘 알려져 있잖아요. 자, 그런데 어제 로이터 통신의 보도 내용에 따르면 12월뿐만 아니라 2023년 초에도 이렇게 상하이 공장에서의 생산 감축이 이어질 것이다 라는 불길한 기사 내용을 전해주고 있습니다. 자, 이번에 로이터 통신에서 테슬라의 내부 스케줄을 확보한 것으로 나와 있는데요. 자, 이 내부 스케줄에 따르면 테슬라가 1월 달에도 17일만 생산을 가동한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즉 지금 현재는 공장이 멈춰 있는 상황인데 1월 3일부터 다시 가동을 하고요. 그리고 19일까지 17일만 생산을 재개한다라고 나와 있고요. 그리고 나서 20일부터 말일까지는요, 음력설이잖아요. 그래서 음력설 기간 동안 무려 11일을 쉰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자, 이러한 스케줄은 예년하고 굉장히 상이한 모습을 보여주는 거거든요. 따라서 좀 정리를 해보면요, 적어도 중국 쪽에서만은 현재 테슬라의 재고가 쌓이고 있는 것이 사실이 아닐까라고 우리가 좀 예측을 해볼 수가 있는 거죠. 자, 어쨌든 이렇게 상하이 공장이 12월뿐만 아니라 1월 달까지도 생산을 풀 가동하지 않는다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테슬라의 주가가 무려 11% 넘게 폭락했습니다. 2022년 초부터 우리가 1년 가까이 함께하고 있는 이 베어마켓의 사이클을 이해하기 위해서는요, 주가는 실적 곱하기 multiple이라는 것을 이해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보통 베어마켓의 전반부에서는요, 이 multiple이 감소하면서 주가가 폭락을 하고요. 그리고 나서 후반부부터는 multiple이 안정화되면서 실제 기업이 만들어내는 어닝 실적이 어느 정도 감소하냐에 따라서 추가적인 하락을 맞이하거든요. 따라서 우리 같은 투자자 입장에서 지금 관심을 줘야 되는 부분은 과연 recession이 발생할 것인가, 그리고 만약에 recession이 찾아온다면 어느 정도 깊숙하게 그리고 장기화될 것인가, 이것에 따라서 향후 주식시장의 방향을 우리가 좀 어느 정도 가늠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만약에 생각보다 이 경기가 둔화가 좀 장기화되지 않고 짧게 끝나게 되면요, 그러면 이제 경기가 회복을 하면서 주가 반등을 단기간에 도모할 수 있다. 이렇게 우리가 좀 기대감을 높여볼 수가 있거든요. 자, 그런데 이번 기사를 보시면요, 아마존이라는 대기업도 현재 경제 상황을 그렇게 긍정적으로 보는 것 같지는 않습니다. 자, 어떤 내용인지 한번 관심을 가지고 지켜보시죠. 자, 아마존이 지금 현재 판매를 할 예정에 있다. 뭐를 판매하냐면요, 남아도는 스페이스, 공간을 판매하는데 어디에 있는 공간이냐면 그들이 운영하고 있는 화물 항공기가 있거든요. 이 화물 항공기 안에 있는 스페이스를 판매한다고 합니다. 자, 그 얘기는 뭐냐면 그들이 운영하고 있는 이커머스가 조금 성장이 둔화되고 있다는 반증이 될 수 있거든요. 자, 이러한 내용은 이코노믹 타임즈의 보도 내용에 따른 거고요. 자, 이커머스 자이언트 기업인 아마존은 최근 들어서 추가적으로 경영진을 보충하고 있는데요. 자, 어떤 경험이 있는 경영진이냐면 이들은 이제 화물 항공기 안에 있는 공간을 판매하는데 경험이 있는 그러한 전문가들이라고 합니다. 자, 아마존은 자체적으로 가지고 있는 비행기가 100대 정도가 되는데요. 이 100대를 가지고 평소에는 이제 이커머스를 운영하겠죠.
그런데 최근 들어서 아무래도 이커머스의 판매 실적이 조금씩 둔화되면서 공간이 남아돈다. 이렇게 우리가 좀 예측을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실제로 항공 화물의 수요가 올해 들어서 많이 떨어지고 있다고 합니다. 자, 그리고 중요한 것은 내년까지도 이러한 추세가 장기화될 가능성이 있다는 건데요. 자, IATA라는 기관의 예측에 따르면 IATA는요, International Air Transport Association의 약자입니다. 국제항공운송조합 정도로 해석이 가능한데 이 기관에 따르면 지금 2023년에 항공 화물에서 들어오는 매출이 149.4 billion 정도가 예상되고 있는데요. 이 수치는 2022년에 비해서 무려 52 billion이 감소한 그런 매출이라고 합니다. 따라서 상당히 많은 부분 내년에 항공 화물에 대한 매출이 감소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는 거죠. 자, 다행인 점은 이 수치는 아직까지도 2019년에 비하면 거의 50 billion 정도 상승한 수치라고 합니다. 자, 따라서 이번 기사의 내용에 따르면 아마존의 경영진에서는요, 이번 경기 둔화, recession이 조금은 장기화될 조짐이 있다라고 판단을 한다. 이렇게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시장의 우울한 내용 좀 살펴봤고요. 자, 지금부터는 분위기를 좀 반전시켜서 긍정적인 기사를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아마존 프라임 에어 드론이 나옵니다. 아마존이 드디어 드론을 활용을 해서 배달을 시작한다라는 굉장히 흥미로운 기사가 발표가 되고 있고요. 자, 아마존이 금요일날 발표를 하기를 프라임 에어 드론, 그러니까 그들이 운영하고 있는 드론 서비스를 프라임 에어 드론이라고 부르는데요. 자, 이 드론을 활용한 배달을 드디어 시작한다. 그리고 이제 한정적인 지역이긴 합니다. 일단은 캘리포니아에 있는 로크포드 그리고 텍사스의 칼리지 스테이션에서만 시범적으로 운영을 하는 것 같고요. 자, 그리고 나서 이 시범 운영의 피드백을 받아서 결국 그들의 운영 상태를 조금 향상시킨 다음에 결국 미국 전역으로 확대를 할 예정에 있다. 이렇게 기대할 수가 있습니다. 자, 미국에서는요, 드론을 가지고 배달 서비스를 하기 위해서는 FAA의 승인을 먼저 받아야 됩니다. 자, FAA는요, Federal Aviation Administration의 약자입니다. 뭐 연방항공국 정도가 되겠죠. 자, 여기에서 파트 135라는 certification을 받아야만 드론을 가지고 배달을 할 수가 있거든요. 자, 그런데 이제 이 승인을 이미 받은 몇 개 되지 않은 기업 중에 하나가 아마존이다. 이렇게 정리가 가능합니다. 물론 이제 아마존 말고도요, 드론을 가지고 비즈니스를 운영하고 있는 기업이 여러 개 있긴 합니다. 잘 아시는 것처럼 알파벳은 윙이라는 기업을 인수합병하면서 드론 서비스를 이미 개시한 상황이고요. 월마트도 드론 서비스를 이미 개시한 상황입니다. 물론 아마존과 마찬가지로 알파벳 그리고 월마트 역시도 시범 운영 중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이제 우버 이츠도 계획을 가지고 있는데 아직까지는 시작을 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제 조만간 시간이 지나게 되면요, 결국 드론을 이용한 배달 서비스도 굉장히 좀 경쟁이 활발하게 진행될 것이라는 것을 어느 정도 우리가 예상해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최근 들어서 미국 증시에는 긍정적인 뉴스가 참 귀해졌습니다. 그만큼 이제 부정적인 분위기가 만연해 있는 상황이다. 이렇게 이해가 가능한데요. 자, 그런데 그 와중에서도 항상 긍정적인 뉴스를 지속적으로 보내주는 그런 고마운 기업이 있습니다. 바로 TSMC인데요. 자, 이번에도 TSMC에서 긍정적인 소식 하나가 전달되고 있습니다. 자, 세계에서 가장 커다란 반도체 파운드리 기업인 TSMC가 이벤트를 개최할 것이다라고 나와 있고요. 자, 이 이벤트의 목적은 뭐냐면 드디어 3나노짜리 반도체를 대량 생산한다. 이 부분을 축하하기 위한 자리라고 합니다. 자, 이번 이벤트는 Fab 18이라는 공장에서 이번에 개최가 될 것으로 발표가 되고 있고요. 자, Fab 18은 타이완 남부 쪽에 있는 사이언스 팍에 위치해 있다라고 이해가 가능합니다. 자, TSMC 같은 경우는요, 그들이 가지고 있는 공장을 이렇게 번호를 붙여서 부르더라고요. 그래서 Fab 1, 2, 3, 4 이렇게 나가거든요. 따라서 Fab 18은 18번째로 지은 공장이라고 우리가 예측해 볼 수가 있는 거죠. 자, 지금 현재로서 TSMC는요, 이 Fab 18 공장에서 5나노짜리 칩을 생산하고 있다고 합니다. 자, 그런데 이 공장에서 드디어 3나노짜리 칩을 대량으로 생산할 수 있게 됐다. 자, 그리고 이 부분을 축하하는 자리가 마련이 된다라고 이해가 가능합니다. 뭐 최근 들어서 이제 TSMC는 하도 좋은 소식이 겹치다 보니까요, 그 추세가 굉장히 좋습니다. 자, quant rating을 보시면 지금 strong buy 4.92가 나오고 있거든요. 4.92는 이제 5점 만점이기 때문에 거의 만점에 가까운 그런 숫자인데요. 자, 보시는 것처럼 현재 valuation이 B-, 성장세가 C, profitability 수익성이 A+, 모멘텀이 C+, revision 예상치도 A를 보이고 있습니다. 따라서 뭐 하나 나무랄 게 없는 골고루 좋은 팩터 그레이드를 가져가고 있다. 이렇게 우리가 살펴볼 수가 있겠죠. 자, 특히 이제 valuation도 굉장히 좋거든요. 잠깐 들어가서 보시면 현재 PE ratio를 TTM으로 보시면 13배고요. 그리고 다가오는 1년 동안 TSMC가 만들어낼 것으로 기대되는 순이익에 비해서 시가총액이 11배밖에 올라가 있지 않은 상황입니다. 따라서 앞으로도 주가의 상승 여지가 많이 남아있는 기업이다라고 정리가 가능하잖아요. 자, 그 밑에 PEG를 보시면요. PE ratio를 성장세로 나눈 거죠. 자, 성장률이 굉장히 좋다 보니까, 그리고 PE ratio는 떨어지다 보니까 PEG가 1.0 밑으로 한참 떨어져 있는 상황입니다. 따라서 굉장히 좋은 추세를 TSMC 혼자 지켜내고 있다. 이렇게 정리가 가능합니다. 자, 다음 기사도 반도체 관련된 소식을 준비했습니다. 이번 기사에는 UBS라는 투자 기관이 등장하고요. UBS가 2023년 반도체에 대해서 굉장히 긍정적인 전망을 내놓고 있습니다. 자, semiconductor sector, 반도체 섹터가 2022년 정말 최악의 한 해를 보내고 있습니다. 필라델피아 Semiconductor Index, 그 미국의 반도체 종목들을 모아서 만든 인덱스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자, 이 인덱스가 올해 들어서만 40%나 폭락을 해버렸습니다. 자, 하지만 UBS의 의견에 따르면요, 앞으로 2023년이 되면 반도체 종목들에 대해서 굉장히 긍정적인 전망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특히 이제 내년 하반기 정도가 되면 굉장히 좋은 모멘텀이 만들어내질 것이다 라고 전망을 해주고 있고요.
자, 애널리스트 이름은 티모시 아쿠리라는 사람이고요. 자, 이 전문가의 의견에 따르면 현재 investor들의 포트폴리오를 살펴보면 반도체 종목들을 underweight 하고 있다. Underweight라는 것은요, 지금 현재 시가총액에 비해서 투자 비중이 많이 줄어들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거든요. 따라서 반도체를 많이 던졌다는 거죠. 하지만 최근 몇 달 동안의 움직임을 살펴보니까 헤지 펀드들이 드디어 이제 반도체 종목을 추가적으로 매수하고 있다는 것이 감지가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이러한 배경 하에서 내년이 되면 가장 좋은 주가의 수익을 올릴 수 있는 최고의 top pick을 선정하고 있는데요. 자, UBS의 의견에 따르면 내년에 가장 좋은 수익을 올릴 수 있는 9개의 종목이 추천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인텔이고요. 두 번째는 AMD, 세 번째 마이크론 테크놀로지, 네 번째 엔비디아, 다섯 번째 마벨 테크놀로지, 여섯 번째 브로드컴, 일곱 번째 테라다인, 여덟 번째 램 리서치고요. 마지막 아홉 번째 아날로그 디바이스가 추천되고 있습니다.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앞에 기사에서 언급된 것처럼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가 지금 최고점에서 40%나 폭락하는 상황입니다. 따라서 반도체 종목에 좀 많은 투자를 하고 계신 한국 투자자분들께서 마음고생이 심하실 것 같은데요. 저 역시도 반도체 종목을 많이 보유하고 있고요. 또 투자 자금도 많이 들어가 있는 상황입니다. 자, 그래서 이런 베어 마켓을 어떤 생각을 하면서 견디고 있는지 잠깐 보여드리면요. 지금 현재 제가 보유하고 있는 반도체 종목들의 주가를 여기라고 보고요. 향후에 이제 뭐 7년, 8년, 9년이 지나고 나면 여기까지 올라가 있을 거라고 뭐 생각을 하면서 기대를 하면서 투자를 하는 거죠. 이거를 예를 들어서 2030년이라고 우리가 한번 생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런데 지금 현재 주가 수준에서 2030년에 우리가 기대할 수 있는 실적 곱하기 multiple에 가는 방법이 여러 가지 시나리오가 있습니다. 뭐 예를 들어서 향후 1, 2년 동안 주가가 폭등을 하고요. 그리고 나서 횡보를 하는 방법도 있고요. 아니면은 계단식으로 뭐 횡보하다 올라갔다, 횡보하다 올라갔다 이런 식으로 반복하면서 2030년에 예상 주가를 달성하는 방법이 있겠죠. 아니면 지금부터 한 2025년, 2026년까지 계속해서 횡보를 하다가 막판에 치고 올라가는 방법이 있습니다. 자, 그런데 만약에 여러분들이 앞으로도 계속해서 추가적인 투자 자금을 주식시장에 넣을 계획이 있으시면요. 이 세 가지의 시나리오 중에 가장 긍정적인 부분은 마지막이거든요. 저는 이런 생각을 하면서 지금 현재는 계속해서 주식을 모아가는 단계이기 때문에 주가가 올라가는 것보다는 오히려 횡보하거나 떨어지는 것이 나한테 더 유리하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이런 생각을 하시면서 여러분들 장기적으로 긍정적인 투자자의 마인드를 가지셨으면 하는 바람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오늘 마지막으로 준비한 기사는 월가의 추천 주식입니다. 오늘 월가의 추천 주식은요, 애널리스트들이 가장 좋게 전망하고 있는 성장 주식들을 좀 살펴볼까 합니다. 자, 이 기사의 내용에 따르면요, 올해 한 해 동안 성장 주식들을 모두 잊고 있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만큼 이제 성장주의 인기가 많이 떨어진 거죠. 자, 성장주들의 인기가 이렇게 떨어진 이유는요, 바로 인플레이션 때문에 금리가 올라갔기 때문입니다.
성장 주식이라는 것은요, 지금 당장 많은 현금 흐름이 없더라도 수익이 마이너스라도 미래 가치를 보면서 투자하는 것이 성장 주식이잖아요. 자, 그런데 지금처럼 금리가 올라간 상황에서는 미래의 현금의 가치가 굉장히 떨어지게 되고요. 당장 올해 아니면 내년 어느 정도의 어닝을 만들어내야 가장 중요한 투자의 척도가 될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많은 투자 자금이 성장 주식에서 빠져나가서 지금 현재 수익을 제대로 만들어낼 수 있는 그런 우량 주식으로 옮겨가고 있다. 이렇게 설명이 가능하거든요. 하지만 지금 현재 애널리스트들의 전망을 보면 2023년부터 굉장히 좋은 주가의 상승을 도모할 수 있는 성장 주식들이 있다라고 합니다. 자, 그래서 CNBC 프로에서는요, 다음과 같은 카테고리에 만족하는 성장 주식들을 우리한테 추천하고 있는데요. 자, 일단 시가총액이 20억 달러가 넘어가는 좀 규모가 있는 그런 성장 주식이고요. 두 번째로 월가의 buy rating, 매수 의견이 60%를 넘어가는 많은 애널리스트들이 긍정적인 전망을 안겨주고 있는 주식. 세 번째로요, 지금 현재 주가랑 목표 주가를 비교하면 적어도 60% 이상 주가가 급등할 수 있는 잠재력이 있는 주식이라고 볼 수가 있고요. 자, 마지막으로 애널리스트가 15명이 넘는다. 이 얘기는 뭐냐면요, 커버를 하고 있는 애널리스트를 얘기합니다. 따라서 많은 애널리스트들이 관심을 가지고 있는 대표적인 성장 주식을 추천해준다. 이렇게 정리가 가능할 것 같습니다. 자, 여기 나와 있는 내용을 제가 좀 엑셀 시트로 옮겨봤거든요. 자, 보시는 것처럼 총 13개의 성장 주식이 추천되고 있는데요. 자, 여기 보시면 마켓 캡, 시가총액이 나와 있고요. 그 옆에 buy rating이 있습니다. 전체 커버하고 있는 애널리스트의 숫자가 여기 나와 있는데요. 이 애널리스트 중에 몇 퍼센트가 매수 의견을 제시하고 있는가, 이 부분이 여기 표시가 되는 거고요. 그 옆에 있는 오렌지색으로 표시된 부분은요, 지금 현재 주가랑 목표 주가를 비교했을 때 어느 정도의 상승 여지가 남아 있는가를 표시하고 있습니다. 자, 첫 번째로 추천되고 있는 주식은 APP, AppLovin Corporation이고요. 지금 현재 buy rating은 63.6%, 그리고 지금 현재 주가랑 목표 주가의 차이는요, 무려 158%나 됩니다. 상승 여지가 엄청나게 많이 남아있는 거죠. 자, 두 번째는 차지포인트입니다. CHPT가 심볼이죠. 차지포인트 같은 경우는 전체 애널리스트 20명 중에 76.2%가 buy rating을 주고 있고요. Upside는 139%나 남아 있습니다. 세 번째는 플러그 파워고요. 플러그 파워 같은 경우는 24명의 애널리스트 중에 63%가 buy 매수 의견을 주고 있고요. 지금 현재 주가랑 목표 주가의 차이는 무려 138%나 됩니다. 자, 네 번째 종목은 RARE고요. 헬스케어죠. 72.2%의 애널리스트가 추천해주고 있고요. 112%나 추가적으로 상승 여지가 남아 있습니다. 다음은 우버입니다. 우버 같은 경우는 33명이나 커버를 하고 있는데요. 그 중에서 80.4%가 매수 의견을 던져주고 있고요. 지금 현재 주가에서 목표 주가까지는 91%가 남아 있습니다. 자, 다음은 코헤렌트 코퍼레이션이고요. COHR이죠. 현재 커버하고 있는 18명의 애널리스트 중에 68%가 매수 의견을 주고 있고요. 현재 주가랑 목표 주가의 차이는 80%입니다. 다음 종목은 S입니다. 센티널1이라는 사이버 보안 기업이고요. 자, 센티널1 같은 경우는 68.2%의 매수 의견을 받고 있고 현재 주가랑 목표 주가는 73%가 벌어져 있는 상황입니다. 자, 다음은 지스케일러, 역시 사이버 보안이죠.
71.8%의 애널리스트가 매수 의견을 주고 있고요. 목표 주가까지는 71% 넘게 남아있는 상황입니다. 다음도 사이버 보안입니다. 크라우드 스트라이크이고요. 82.5%, 36명이 커버하고 있는데 그중에 무려 82.5%가 매수 의견을 주고 있고요. 목표 주가까지는 69%가 남아있습니다. 다음은 아마존입니다. 아마존 역시 47명의 애널리스트 중에 75.9%가 매수 의견을 주고 있고요. 목표 주가까지는 62%나 남아있는 상황입니다. 매치그룹이 다음에 추천되고 있고요. 62.5%의 매수 의견, 그리고 목표 주가까지 61.9% 남아있습니다. 다음은 GI, 줌 인포 테크놀로지고요. 76.2%의 매수 의견, 60.2%의 추가 상승 여지가 남아있고요. 자, 마지막으로 추천되고 있는 종목은 링 센트럴이고요. 70%의 매수 의견, 그리고 목표 주가까지는 60.1%가 남아있습니다. 여러분들 중에요, 이 목표 주가를 보면서 굉장히 회의적인 느낌을 가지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만큼 이제 베어마켓이 장기화되면서 성장 주식들에 대한 확신을 우리가 많이 잃어버린 상황인데요. 자, 그런데 불과 1년 전을 생각해보면 그때도 이 주식들의 목표 주가를 보면요, 대부분 마이너스였습니다. 그 얘기는 그때 당시의 목표 주가보다 그 당시의 주가가 현저하게 높은 상황이었다. 이렇게 이해가 가능하거든요. 그런데 그때도 이제 많은 투자자들이 어떻게 생각했냐면 애널리스트들의 목표 주가가 엉터리다. 왜냐면 지금 현재 주가 수준에서 한 30, 40% 떨어질 것으로 예상되는 목표 주가가 대부분이었거든요. 따라서 그때를 좀 우리가 기억해보면 지금 현재 이렇게 좀 말도 안 되게 높아 보이는 목표 주가가 결국은 달성될 가능성이 있다라고 우리가 좀 기대감을 높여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12월 28일 보내드린 오늘의 미국 주식 뉴스는 여기까지입니다. 이제 2022년 며칠 남지 않았습니다. 남아있는 기간 동안은요, 조금 긍정적인 소식만 많이 전달해 드릴 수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바람을 가지고 있고요. 여러분들과 여러분들 가족에게도 남아있는 2022년 며칠 동안 행복하고 즐거운 일들만 가득하시기를 바람합니다. 우리 모두가 미국 주식 투자로 은퇴하는 그날까지 다 함께 화이팅입니다. 행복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